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원 중단원 파트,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었던 현과 접선 관련된 파트의 STEP 삼 문제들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그 실력 문제 쪽에 유형 두 가지가 나와 있는 걸 쌤이 설명을 할 거고요. STEP 삼에 나와 있는 문제들도 몇 개 설명하면서 어, 어떠한 형태들의 문제가 나와지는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유형부터 바로 설명을 해볼게요. 제목을 요렇게 이제 적어놨긴 했는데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딱 센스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동심원이 뭔지 지난 시간에 설명은 했었죠? 중심이 일치하는 원을 갖다가 동심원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자, 이때 여기 쌤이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요렇게 그었어. 자, 이 선은 안에 있는 원 입장에서는 접선이고요. 큰 원 입장에서는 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이때 여기 점을 에이비라고 하고 이 에이비의 길이를 여러분 좋아하는 숫자 있습니까? 육! 가볼게요. 육! 요렇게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줬을 때, 자, 문제는 여기 도넛 모양의 넓이를 구해보시오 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도넛 모양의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려면 큰 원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무엇 해주면 돼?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어, 큰 원의 반지름도 알아야 되겠고 바, 작은 원의 반지름도 알아야 되지, 그치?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 그냥 딱 이렇게만 나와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갑니다. 큰 것과 작은 것의 반지름 필요하니까 반지름을 표현할 수 있는 선을 한번 그어주세요. 알겠어요? 자, 여기에서 A 쪽에다가 이렇게 긋는다면 요 길이는 큰 원의 무엇이야? 반지름, large R이라고 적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작은 원의 반지름을 여기 접하는 접점에다가 선을 내려줘서 요 부분을 small r이라고 한번 줘볼게요. 되겠어? 그럼 우리가 이제 계산하고자 하는 값은, 자, 큰 원의 넓이는 뭡니까? 파이 r 제곱 요렇게 나와지는 거고, 그 다음에 작은 원의 넓이는 파이 small r 제곱 요렇게 이제 나와지겠죠? 어, 근데 이걸 어떻게 계산하냔 말이야. 밑에 있는 육을 이용을 해봐야 되겠지. 저 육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 자, 여러분들 여기가 접선이기 때문에 수직이다라는 것은 충분히 이해하시죠? 그러면 여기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쓸 수 있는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와지겠네. 그죠? 그리고 우리 또 배웠잖아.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긋게 된다면 이등분 된다라는 것. 됐죠? 그럼 요 길이가 얼마? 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에서 large R제곱은 small r제곱 플러스 얼마? 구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꼴이 여기 바로 다 들어가 있어.
잘 봐. 여기를 파이로 묶어본다면 large R제곱 마이너스 small r제곱으로 볼 수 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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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찾아보세요. 얼마입니까? 하나만 이항시키면 되는 거잖아. 얼마? 구죠. 오, 답은 얼마? 구 파이. 굉장히 쉽습니다. 아시겠어요? 일단은 문제를 접근할 때 내가 이제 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당연히 큰 원의 반지름, 작은 원의 반지름 필요해서 그것을 한번 그어보면서 원에 대한 어떤 특정 성질들을 이용을 해주면 됐었습니다. 됐지? 쉬웠어요. 자, 다음 두 번째 유형 가볼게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어, 뭐 단골이에요, 단골. 지난 시간에 기본 개념 배울 때 약간 이러한 도형도 우리가 좀 맛을 봤거든? 그때는 요 부분이 없었어, 요 부분. 요 부분이 없고 그때 뭐 I인가 H인가 그런 값을 이제 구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뭘 한번 해볼 거냐면 어, 여기에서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이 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볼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를 구하는 게 아니더라도 뭐 요런 길이를 구하더라도 여기 작은 쪽 길이를 보통 X라고 잡고 문제 풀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어떻게 풀어갈 거냐? 일단 주어진 길이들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부터 한번 뽑아볼 건데, 얘들아, 십이랑 팔도 있고 직각삼각형도 있죠? 흐, 팔, 십. 그렇지. 여기는 육이라고 바로 피타고라스의 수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씨디 길이가 팔이니까 여기 에이비 길이도 당연히 얼마? 팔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원이 이렇게 딱 접하니까 요 지름의 길이도 얼마? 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요 길이 사, 이 길이도 얼마? 사, 이 길이 사, 요 길이 사, 요런 식으로 이제 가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서 에이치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요 에이치이의 길이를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됐니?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길이도 얼마야? X가 되는 거야. 됐죠? 그랬을 때 요 남은 이 길이는 몇 빼기 몇이니? 십 마이너스 X인데, 자, 여러분들 지금 십 마이너스 X랑 같은 길이가 또 있어. 어디 있는지 보이니 혹시?
에프디.
에프디 맞습니다. 오, 잘 보셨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억나죠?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그럼 여기 있는 길이도 십 마이너스 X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조금 어지럽게 막 길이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적어봤는데 이제 마무리는 어떻게 지을 거냐면 기존에 있던 이 사각형 자체가 이제 직사각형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위에 있는 에이디 길이랑 밑에 있는 비씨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 그죠? 자, 위에 있는 에이디 길이는 사랑 십 마이너스 x를 더해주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비씨 길이는 사, 엑스, 육 다 더하면 되겠죠? 이게 이제 같아야 되는 거야. 됐지? 자, 문제 풀게요. 마이너스 x 넘어와서 이 엑스. 자, 십은 소거되고 여기 사만 딱 남겠죠? 만족하는 x값은 얼마입니까? 이라고 계산을 해낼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어. 자, 이런 유형을 많이 볼 거야. 근데 그걸 보는 와중에 이 작은 쪽 있죠? 작은 쪽이 접하는 이 길이, 이거를 일반적으로 미지수로 많이 잡습니다. 아셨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단원의 실력 문제 두 문제 한번 좀 접해봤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스텝 쓰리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보시고요. 쌤이랑 같이 스텝 쓰리 몇 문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셨나요? 스텝 쓰리에 있는 문제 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부터 시작해 볼게요. 어, 지금 이게 이제 아치형의 형태를 띈 그런 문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윗부분만 놓고 이제 문제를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자, 이 아치형을 원래 이제 가지고 있었던 원의 무엇을 구하는 거냐면 지름의 길이를 구해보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일단 밑에 요 가로 길이가 백팔십이라는 것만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이 밑에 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원을 갖다 이런 식으로 복원을 한번 해봅시다. 잘 복원했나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 복원을 하고 중심을 기준으로 우리가 반지름 길이를 구하자고 하니까 원의 끝점에 이렇게 한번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거 구하는 거니까 얘를 R이라고 잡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배웠던 성질 중에서 이게 지금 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쭉 그어주면은 얘가 원의 중심을 지난다라는 거 공부를 했었죠? 자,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R이 되는데 여기 위에 오십이라고 주어졌으니까 남은 요 길이는 몇 빼기 몇이라고 볼 수 있어요?
R 마이너스 오십.
그렇지, 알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밑에 있는 가로에 의해서 얘부터 얘까지가 백팔십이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있는 이 길이는 몇이 돼? 구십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여기 있는 피타고라스, 어, 삼각형에서 써가지고 문제 마무리할 수 있겠죠? 빗변의 제곱은 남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값이 좀 제법 크게 나오네, 그치? 일단 알제곱 알제곱은 사라집니다. 여기 마이너스 백 알 나오니까 넘겨줘서 백 알은 이천오백이랑 팔천백을 더해주게 되네요. 맞죠? 자, 그래서 R은 백으로 나눠주면 이십오랑 팔십일을 더해주게 되니까 얼마입니까? 백육이 되겠지. 자, 근데 문제에서 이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백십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이어서 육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육 번도 그림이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오늘 좀 잘 그리려고 했는데 뭔가 좀 되게 찐빵? <laughs> 약간 이렇게 생겼죠? 자, 가볼게요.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역시, 어, 반지름이에요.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이 이제 필요합니다. 이 여러 가지 이제 선들이 이제 그어져 있을 때 보면은, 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면 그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그 성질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선을 긋겠습니다. 오에서 여기 수선을 한번 그어보자. 그러면 어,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가 얼마죠, 지금? 어, 십팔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반땡 되는 길이가 얼마 나옵니까? 구가 나오고 이 반대쪽도 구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어요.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요번에는 여기 있는 세로로 그어진 현에다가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수선을. 자, 이 세로선은 토탈 몇이죠? 길이가 십이인데 반반 되니까 요 남은 길이가 얼마입니까? 육, 육이다 라고 이제 봐줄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어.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뭘 계산을 할 수 있냐면, 자, 봐봐요. 요거 길이 그러면 얼마예요? 요거 길이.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구였으니까 여기 길이는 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되셨나요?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지? 요 길이가 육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오케이? 그럼 반지름에 해당하는 선분 요 길이는 여기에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그러면 반지름 R은 루트, 아, 근데 지금 넓이 구하는 거니까 R제곱을 바로 구해봐도 되겠다. 됐죠? R제곱은 칠 제곱 더하기 육 제곱 사십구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얼마야? 팔십오가 되겠죠. 그럼 파이 R제곱이니까 원의 넓이는 팔십오 파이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 잘 해주시고요. 넘어가서 팔 번, 십이 번 살펴볼게요.
자, 이어서 팔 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는 지난번 강의에서 했었던 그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해결을 하는 건데요. 자, 비피큐의 둘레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우리 여기 있는 삼각형 비피큐의 둘레가 어떤 두 선분의 합이랑 같다라는 걸 눈치를 좀 채야 되는데, 자, 여기 봐봐. <clears throat> 피알이랑 피디랑 같죠. 그 다음에 알큐랑 큐이랑 같다라는 건 이해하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요걸 이렇게 슉 펼친다. 이걸 이렇게 슉 펼친다. 라고 해서 여기 있는 삼각형의 둘레가 비디랑 비이의 합과 같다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어, 오케이. 그러니까 자, 그게 지난번에 배웠던 걸 기억을 해준다면 비디 더하기 비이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어차피 비디, 비이가 같으니까 우리는 비디 길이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해주겠다. 됐죠? 자, 지금부터 비디 길이 구하는 건 이제 돌리고 돌리는 방법이었었죠. 비디를 갖다 x라고 잡으면 얘는 십칠 마이너스 x, 에이에프도 십칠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비이도 x고요. 그럼 이씨는 십육 마이너스 x, 에프씨 역시 십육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와지겠죠. 그럼 여기에서 십칠 마이너스 x랑 십육 마이너스 x를 더해서 십삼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치? 이엑스는 이십이 되겠습니다. x는 십이 되겠고요. 자, 문제는 마무리해주면 얼마? 이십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겠죠. 정리 잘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 오늘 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어, 아까 전에 연습했던 그런 비슷한 형태가 이제 나와져 있는데요. 자, 문제에서는 요번에는 누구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냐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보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한번 구할 수 있는 길이들을 한번 싹 다 적어보도록 할 건데요. 뭐, 여러분들 여기서 이 에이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전체를 X로 잡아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 쌤이 다른 포인트 줬었죠. 여기 작은 길이를 갖다 뭐로 잡아도 된다? X로 놔도 된다. 자, 여러분 선택은 어떻습니까?
작은 거.
오케이, 그럼 그렇게 가볼게요. 얘를 X라고 잡으면 여기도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길이가 팔이니까 지름이 팔이 되는 거고, 맞죠? 여기 길이도 그럼 팔이니까 사, 사, 사. 이해하셨죠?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얼마가 나와져요?
십이 되겠고, 여기도 얼마 됩니까? 십이 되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금 애매한 상황이죠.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보조선을 그어서 문제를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살짝 애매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어디다 이제 보조선을 그을 거냐면 피타고라스 쓸 수 있도록 직각삼각형 만들 수 있도록 보조선을 긋는 거야. 자, A에서 밑에 수선을 내려봅니다. 조금 독특하죠? 자, 그러면 요 길이는 팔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직각삼각형 여기 만들었잖아요, 쌤이.
네.
그랬을 때 팔이랑 여기 x 플러스 십이고 요 길이만 우리가 이제 결정 지어주면 될 것 같아. 자, 위에 요 길이가 x 플러스 사지. 근데 요 전체가 십사죠. 그럼 요 길이는 십사에서 x 플러스 사를 뺀 값이 되겠지? 그러면 얼마입니까? 십 마이너스 x라고 볼 수가 있어요. 되겠어요? 그럼 결국 직각삼각형 안에 이제 변들이 다 모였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빗변이 몇 더하기 몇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요거의 제곱이, 자, 밑에 있는 변이 아까 십 마이너스 x가 나왔고요. 요게 높이로 해당하는 값이 팔이니까 요런 식의 성립이 되겠죠. 자, 요거 이 차 방정식 아닙니다. 제곱하면 x제곱 x제곱 사라지겠고요. 여기 몇 x? 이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 엑스 넘겨오면 사십 엑스는 여기 백, 백은 그대로 사라지겠죠. 남는 거는 육십사고 x는 사십분의 육십사인데 팔로 약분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오분의 팔이 나와지겠습니다. 자, 따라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자, 여기 x값에다가 몇 도 더해줘야 되냐? 십 도 더해줘야 되겠죠. 여기다 오분의 오십 더해서 답은 오분의 오십팔. 맞나요, 답이? 음, 맞습니다. 되겠어요? 자, 어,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제 어려운 형태의 문제를 한번 좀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 중단원 하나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 원주각에서 보도록 합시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